26절 말씀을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20장 14절에서 26절 말씀입니다. 세바가 이스라엘 모든 지파 가운데 두루 다녀서 아벨과 벳마아가와 베리 온 땅에 이르러 그 무리도 다 모여 그를 따르더라. 이에 그들이 벳마아가 아벨로 가서 세바를 애우고 그 성읍을 향한 지역 언덕 위에 토성을 쌓고 요압과 함께한 모든 백성이 성벽을 쳐서 헐고자 하더니 그 성읍에서 지혜로운 여인 한 사람이 외쳐 이르되 들을지어다 들을지어다. 청하건대 너희는 요압에게 이르기를 이리로 가까이 오라. 내가 네게 말하려 하노라 한다 하라. 요압이 그 여인에게 가까이 가니 여인이 그에게 이르되 당신이 요압이니이까 하니 대답하되 그러하다 하니라. 여인이 그에게 이르되 여종의 말을 들으소서 하니 대답하되 내가 들으리라 하니라. 여인이 말하여 이르되 옛 사람들이 흔히 말하기를 아벨에게 가서 물을 것이라 하고 그 일을 끝내었나이다. 나는 이스라엘의 화평하고 충성된 자 중 하나이거늘 당신이 이스라엘 가운데 어머니 같은 성을 멸하고자 하시는도다. 어찌하여 당신이 여호와의 기업을 삼키고자 하시나이까 하니 요압이 대답하여 이르되 결단코 그렇지 아니하다. 결단코 그렇지 아니하다 하니라. 하다 삼키거나 멸하거나 하려 함이 아니니 그 일이 그러한 것이 아니니라. 에브라임 산지 사람 비그리의 아들 그의 이름을 세바라 하는 자가 손을 들어 왕 다윗을 대적하였나니 너희가 그만 내주면 내가 이 성벽에서 떠나가리라 하니라. 여인이 요압에게 이르되 그의 머리를 성벽에서 당신에게 내어 던지리이다 하고 이에 여인이 그의 지혜를 가지고 모든 백성에게 나아가매 그들이 비그리의 아들 세바의 머리를 베어 요압에게 던진지라. 이에 요압이 나팔을 불매 무리가 흩어져 성읍에서 물러나 각기 장막으로 돌아가고 요압은 예루살렘으로 돌아와 왕에게 나아가니라. 요압은 이스라엘 온 군대의 지휘관이 되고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는 그렛 사람과 블렛 사람의 지휘관이 되고 아도람은 감역관이 되고 아힐룻의 아들 여호사밧은 사관이 되고 스와는 서기관이 되고 사독과 아비아달은 제사장이 되고 야일 사람 이라는 다윗의 대신이 되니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다윗이 이제 다시 왕으로 복귀하는 그 일 가운데 마지막 걸림돌이 되는 한 사건이 오늘 본문이 되겠습니다. 베냐민 지파 가운데 세바라는 사람을 성경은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불량배라고 20장 1절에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불량배 같은 한 사람이 다윗이 왕이 되어지는 그날에 서로 왕으로 세우겠다고 이렇게 또 놀랍게 사람들의 민심이 다 바뀌어서 왕을 모실 때 유다 사람들과 나머지 이스라엘 10지파가 서로 다투고 있을 때 한 사람이 일어난 것입니다. 근데 놀랍게도 이 한 사람의 불량배의 충동에 사람들이 다 따라가는 일이 발생합니다. 놀라운 일입니다. 다 다윗을 왕으로 막 세우겠다고 이스라엘 백성들의 반이 함께 요단강을 건너는 그 시점에 반역하는 사람이 한번 일어나서 이 다윗을 우리는 왕으로 인정할 수 없다. 너희는 다 돌아가라. 그러니까 이 불량배라고 말하는 걸로 봐서 이 사람이 좀 무력을 쓰는 사람이 아니었을까. 그 사람의 큰 소리에 이 어깨 같은 주먹이 이렇게 한마디 하니까 그 사람이 무서워서 아마 다 흩어지고 있는 상황 가운데 있었고, 또 그를 따르는 사람이 있어서 다윗에게는 또 다른 또 하나의 위기가 찾아왔습니다. 그래서 그 세바를 정리하라고 잡으라고 다윗이 먼저 보낸 사람은 아마사였습니다. 근데 그 아마사가 그 일을 이루지 못합니다. 그 3일을 기한을 두고 너는 군대를 다 모아서 세바를 뒤쫓으라 그렇게 했는데 아마사가 그 일을 이루지 못하고 있을 때 요압이 이제 그 기회를 놓치지 않습니다. 그 압살롬을 다윗 왕의 명령을 어기고 자기 마음대로 행동했던 군대 장관이 이제 요 기회에 다시 군대 장관이 되는 것을 발견합니다. 왜냐하면 다윗은 그 아마사를 이 요압의 자리에 세웠거든요. 요압을 강등시키고. 그래서 아마사가 이렇게 다윗의 명령에 충성하지 않자 그를 쫓아가서 칼로 두 번 찌르지 않고 다 죽입니다. 그래서 요압이 다시 다윗에게 충성을 맹세하고 아비새와 함께 이제 이 세바를 쫓게 되는데, 그 세바가 어디로 들어가냐면 그때 당시에 이스라엘의 어머니 같은 성, 그리고 이 성의 이름을 별명을 뭐라고 이렇게 이야기했냐 하면 어머니 같은 성이면서 많은 사람들이 지혜를 구할 때 여기 와서 다 결론을 냈다.
그러한 어머니 같은 지혜로운 성, 도피성 같은 곳이죠. 누구라도 오면 품어주고 또 이렇게 해답을 내어주고 결론을 내어주는, 그래서 다 이렇게 수용하고 지혜가 풍성한, 그래서 그 성은 정말 하나님의 지혜가 있는 성이다, 은혜가 있는 성이다, 한편으로 말하면 은혜의 성이다, 이렇게 말할 수도 있는 곳이었습니다. 그래서 세바가 반역을 해놓고 쫓기는 자가 되어서 어디로 갔냐면 쫓기고 쫓겨서 이 아벨성에 들어간 것입니다. 그런데 이 요압이 어떤 사람입니까? 대단한 용사예요, 또. 그래서 이 아벨성을 멸하려고 토성을 쌓고 무력으로 완전히 그 성을 다 성벽을 쌓고 멸망당하기 바로 직전에 한 여인이 나타났다는 거죠. 그 여인이 아주 지혜로운 여인이었다라고 말하면서 이 요압을 찾습니다. 한 여인이 외치는 자의 소리같이. 그리고 요압이 나와요. 그리고 요압과 이 여인이 대화하다가 요압이 이 여인에게 설득당합니다. 그리고 이 여인은 이 성이 어떤 성인데 당신이 지금 이 성을 멸하려고 하느냐. 그리고 당신이 원하는 게 무엇이냐. 이러이러하게 다윗 왕을 거역한 세바라는 반역자가 있어서 난 그의 머리만 있으면 된다. 그리고 이 여인이 기다리라 하고선 이 여인이 또한 사람들을 설득하는데 이 성에 있는 모든 사람을 설득해요. 그리고 그 세바의 머리를 요압의 칼이 아니라 그 여인이 설득한 그 아벨성의 사람들이 이 세바를 머리를 베서 가져오고 전쟁이 끝나고 이 요압이 나팔을 붑니다. 전쟁이 끝났다고. 그 속담의 말대로 그대로 되더라고요. 이 아벨성에 와서 묻고 그 일을 끝내더라 하는 그 성이 그렇게 되는 거죠. 이 요압이 세바를 쫓는 것도 이 여인이 지혜롭게 설득해서 결론을 내게 되었다. 여러분, 오늘 이 여인의 아름다운 이야기죠. 다윗의 복귀에 있어서 마지막에 그 이후에는 다윗이 또 형통한 삶을 살게 되는데 이 아벨성의 지혜로운 여인의 모습을 통하여 우리는 지혜에 대한 특성을 두 가지를 좀 발견하고 우리가 지혜로운 사람이 되기를 원하고 또 하나님의 지혜 안에 거하게 되기를 원합니다. 지혜는 이 여인의 지혜가 나타난 첫 번째 지혜의 특징은 용기입니다.
이 여인이라는 것은 전쟁에 있어서 또 이 자기 성을 포위하고 있는 적장에게 나설 수 있는 자격이 안 됩니다. 그냥 뭐 한 칼도 안 되니까요. 그리고 그럴 엄두도 내지 않습니다, 여인이. 근데 이 여인이 아주 용감해요. 용감하게 요압을 찾습니다. 당신이 이 부대의 지금 대장이냐고, 나랑 얘기하자고. 그리고 이 여인이 이 요압을 설득하는데 굉장히 그 용기가 있죠. 저는 이 여인의 모습에서 두 사람이 오늘 떠오르는데, 왜냐하면 지혜로운 여인의 모습을 상징하는 모습이기도 합니다. 첫 번째는 아리마대 사람 요셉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을 때 그 예수님의 시체를 요구하는데, 이게 이 장면에 이 아리마대 사람 요셉이 예수님의 시체를 달라고 해서 자기가 소유하고 있던 무덤에 예수님을 안장시키기 때문에 네 개의 복음서에 다 등장합니다. 이 이야기가. 이 여인의, 이 아리마대 사람 요셉의 이야기가. 그런데 이 자리에 다른 제자들은 다 두려워서 떠났는데 이 아리마대 사람 요셉은 예수님의 시체를 요구하는데, 특별히 마가복음 15장 43절에서는 이 아리마대 사람 요셉이 시체를 요구했다는 이 내용을 한국 성경에는 당돌히라고 이렇게 부사가 하나 붙어 있는데 용감하게라는 뜻입니다. 근데 그 용감한 것이 다른 사람들과 이 상황과 너무나 어울리지 않는 용기이기 때문에 표현한 한국의 표현이에요. 당돌하다. 이 여인이 지금 당돌한 겁니다. 이 아벨성의 그 지혜로운 여인이. 그래서 이제 이 적장인 요압을 만나게 하고 그가 요구하고 당신의 내용이 무엇이냐 결론을 내겠다. 지혜를 구하고 그를 설득하게 되어지죠. 여러분, 이 지혜로운 여인, 이 여인의 이름은 나오지 않는데 아비가일의 지혜하고 똑같습니다. 두 번째 우리가 지금 기억해야 할 이 여인과 비교해서 이 여인이 지금 행한 일은 다윗이 나발 때문에 분노해서 칼을 뽑고 후회할 뻔한 일을 하려고 할 때 다윗을 막은 사람이죠. 사실은 다윗을 설득한 여인입니다. 또 오늘 이 아벨성의 여인도 요압을 설득하는 데 성공합니다. 그래서 전쟁을 막았어요. 여러분, 이 성을 지키는 것은 칼이 아니라 지혜예요.
이 나라를 지키는 것은 우리가 핵무기를 가지고 또 국방비를 더 많이 써서 이 나라를 더 강건한 나라가 되어서 이 나라가 지켜지는 것 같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정말 이 나라를 지키는 것은 하나님의 지혜입니다. 그 하나님의 지혜가 이 성을 지키는 것이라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성을 지켰던 이 여인의 지혜를 통하여 우리가 가정을 지키고 또 교회를 지키고 또 나라를 지키는 지혜로운 사람이 되어지는 것이 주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모습이라 믿습니다. 꼭 지혜로운 사람 되시기를 바랍니다. 근데 이 지혜로운 그 사람이 아비가일의 경우에는 자기 남편임에도 불구하고 남편이 지혜롭지 않은 사람이기 때문에 그에게 얘기하지 않고 다윗을 찾아가서 얘기하는 그 용기와 지혜가 아비가일에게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성경도 이렇게 많이 이야기합니다. 너희는 미련한 자하고 얘기하지 말라. 여러분, 어떤 사람이 지금 미련한 가운데 있을 때는 그 사람과 얘기하고 그 사람 설득하는 게 어렵다는 얘기죠. 어렵습니다. 그런데 진정한 지혜는, 근데 하나님의 지혜는 어떤 지혜인가? 제가 이 여인의 지혜를 생각하다가 우리는 그런 지혜로 살아야 합니다. 미련한 사람하고 너무 씨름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때를 차라리 찾는 게 낫습니다. 지금 안 들려요. 그런데 하나님의 지혜가 어떠했는가를 생각해 보니까 하나님은 우리가 안 듣고 보아도 믿지 않고 보이지 않고 들어도 들리지 않는 그 사람들을 향하여 하나님은 끊임없이 선지자를 보내시고 그리고 아들을 보내셨어요. 근데 그 아들을 보내셨을 때 하나님의 기대는 이 아들의 말은 들으리라. 하나님이 친히 오셔서 이적을 행하고 기도하시고 사랑하시고 함께 이 땅을 걸으실 때 그가 누구인지를 알게 되면 그를 따르고 하나님께로 돌아올 것이라는 기대가 있으셨죠. 그게 하나님의 기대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 기대가 무너질 것도 아셨어요. 그리고 자기 아들을 내어주신 거예요. 그래서 그 구약의 성경에 보면 이사야에도 그렇고 그들이 보아도 깨닫지 못하고 들어도 깨닫지 못하고 미련한 자인 것이죠. 우리가 다 그러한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러한 우리를 끝까지 포기하지 못하는 그 하나님의 지혜는 놀라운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오늘 지혜가 대비되어지는 세력이 있는데 이 세바와 같이 반역하는 일들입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는 반역하는 그 사단의 설득이 되든지 아니면 우리를 다시 돌이키는 하나님의 지혜의 설득이 되든지 둘 중에 하나를 하고 있을 겁니다. 이 세바가 별것도 아닌 사람인데 그냥 동네 불량배 같은 사람인데 왕을 대적하여 너희는 다 돌아가라, 다 집에 가 이렇게 막 외치면서 주먹 내밀면서 안 돌아가면 어떻게 해 이렇게 하면서 다 돌려보냈을 때 이 세바에도 설득을 당하더라고요. 그래서 왕을 다 누가 이 다윗 왕을 왕으로 먼저 모시는가 그렇게 앞다투던 그 날에도 사람들의 내면 안에 이 불량배 같은 사람이 한번 일어나서 충동하면 거기에 충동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압살롬이 어떻게 왕이 됐습니까? 그 사람들의 마음을 도둑질하기도 했지만 그날 나팔 부니까 영문도 모르고 그냥 예루살렘 성에 다 잔치가 있나 보다 하고 왔다가 다 반역자 된 거예요. 몰랐다가 그렇게 세력이 커지는 거 보니까 나도 여기 이 파도를 타야 되겠구나 라고 따라가면서 그냥 다 동조하는 거예요. 그래서 보니까 이 세상에 이 유행을 따라가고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에 우리 마음을 빼앗기고 눈을 빼앗기고 이렇게 살아가는 게 마치 세바가 다윗 왕을 반역하기 위해서 사람들을 충동하는데 이 불량배 같은 사람도 따라가요. 왜요? 우리 안에 반역하고자 하는 그 마음의 씨앗이 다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누가 이렇게 좀 잘못된 일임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충분히 그럴 가능성이 다 있는 사람입니다. 나도 모르게. 예루살렘에서 예수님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외치던 사람들이 딱 일주일 전에 호산나 외치고 예수님 환영하던 사람들이에요. 근데 그 일주일 만에 그 유대의 지도자들이 그렇게 거짓으로 증인 세우고 충동하니까 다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외치는 사람들로 바뀌죠. 그렇게 설득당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세상을 따라 살아가는 것이 참 두렵고 우리가 정말 경계하고 깨어 있어야 하는 이유가 우리가 이 세상에 살면서 이 세상의 파도에 좀 거슬릴 줄 알아야 됩니다.
이 세상의 흐름에 지금 거스르는 게 신앙인의 본연의 모습이에요. 근데 우리는 거꾸로 하나님의 말씀에 거스르는 것을 이게 우리가 존재하는 이유인 줄로 착각하면 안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반역하고 싶고 이렇게 좀 순종하고 싶지가 않잖아요. 이거 내가 막 하려고 했던 일인데도 시켜서 하면 하고 싶지 않다니까요. 이게 막 내가 하는 걸로 내가 주도적으로 막 이렇게 하고 싶은데 이걸 하나님이 명령해서 하라고 하고 시켜서 하라고 그러면 좀 싫어요. 근데 이것은 하나님에게, 하나님의 지혜에 설득당하는 것이 아니라 이 세상의 세력에 내가 설득당하는 거예요. 이 세바 같은 사람한테 설득당하는 게 좋으세요? 근데 우리가 그렇게 되기 너무나 쉬워요. 얼마든지 그렇게 될 수 있어요. 제가 어저께 밤늦게 들어와서 댓글을 다 못 달고 이제 오늘 새벽기도 마치고 댓글을 달려고 하는데 딱 한 사람에게 댓글을 달았어요. 우리 남자방에 어떤 집사님이 주일날 예배를 못 드렸대요. 집안에 예배 드리러 오기 전에 폭풍이 한번 지나간 거예요. 그런데 저는 이 집사님이 평소에 그런 분이 아닌데 자기가 이렇게 집안에서 가족과 함께 자기가 보통 때 모습 같지 않은 일로 그렇게 폭풍이 지나간 거예요. 후회도 되고 가족들에게 미안하기도 하고 그 얘기를 다 쓰셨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댓글을 달았어요. 집사님 정말 승리하셨다고. <laughs> 승리해서 너무나 감사하다고. 여러분, 우리가 또 막 내 평소의 모습 같지 않게 막 화가 막 나고 내 모습 같지 않은 일로 막 이럴 때가 있잖아요. 그게요, 내 기질에 설득된 거예요. 원래 사실 우리 안에 다 그런 기질이 있어요. 그런데 우리는 그것을 그러면 안 된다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내 인격과 신앙과 여러 가지 이유로 그것을 참고 있었는데, 그 순간에 우리가 잠깐만 방심하면 이 세바에게 충동당하는 거예요. 저도 그런 적이 많아요. 후회 엄청 해요. 이렇게 하지 말아야 될 말도 막 하고 하지 말아야 할 행동을 해놓고 후회하는 거죠. 그러면 생각해 되돌아보면 그때 이 원수가 나를 설득시킨 거예요. 도저히 용납할 수가 없어. 참을 수가 없잖아. 그리고 한번 팍 폭발을 해버리면 어떻게 됩니까? 엄청 후회하는 거죠. 지나고 정신이 들어보면 내가 왜 그랬을까?
여러분, 성을 지키는 것은 지혜입니다. 보니까 힘이 아니라 그 지혜는 하나님의 지혜고, 그래서 우리 안에 있는 그 지혜로운 여인의 음성을 잘 들으시기 바랍니다. 성령님의 음성이에요. 그 성령님의 음성을 따라서 그것에 설득당하는 것을 순종이라 그래요. 그 순종이라. 그 순종은요, 사실은 내 본성을 거슬러요. 그럼 어디에다 설득당하는 게 훨씬 쉬울까요? 하나님의 지혜에 설득당하는 것보다 이 세상이나 세바의 목소리 아니면 내 육신의 기질에 그냥 내가 한번 내 뜻대로 한번 해볼래 이렇게 말하는 고자 하는 내 내면의 소리에 설득당할 때가 하나는 것이 훨씬 쉬운 거죠. 후회합니다. 그러면 후회합니다. 결과도 후회하고. 오늘 이 아벨성의 여인의 지혜가 참 감사하고 놀라운 것은 이 여인의 지혜가 끼친 영향력 때문이에요. 아마 요압은 그 아벨성을 다 무너뜨리고서라도 세바를 충분히 잡을 수 있는 사람이었어요. 그런 기질도 있고 지금 그런 군사력도 있고. 근데 하나님의 지혜에 설득됐다는 게 은혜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지혜가 이 요압을 막아서 칼이 아니라 지혜로 이 문제를 해결했다는 거. 지혜롭게, 평화롭게. 그리고 아무도 무고한 피를 흘리지 않고 이 아벨성을 무너뜨리지 않고 해결됐다라는 거죠. 그리고 오늘 본문에 보면 23절부터 26절에는 다윗 왕조의 그 나라의 장관들이 세워지는 내용이에요. 그래서 군대 장관이 세워지고 제사장이 세워지고 서기관이 세워지고 외교관이 세워지고, 특별히 군대 장관들 가운데도 특별한 그런 모든 강력관과 사관이 다 세워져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 여인의 지혜로 아벨성에서 이 세바의 일을 지혜롭게 해결함으로 인하여 이 성만 지킨 것이 아니라 이 여인이 다윗의 나라를 지킨 거예요. 그래서 그 나라가 더 이상 이렇게 칼로서 다스리고 이렇게 또다시 원수가 생기고 아픔이 생기고 상처가 생기는 것이 아니라 그 원인을 정확하게 이 세바의 목만 베고 이 나라가 평화로운 나라로 들어갑니다. 우리의 삶이 오늘 이 지혜의 영향력 안에 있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지혜의 은혜 안에 거하기를 축복합니다. 사실은 지혜로운 선택은 미련한 자하고 대화하지 않는 게 지혜로워요. 아비가일처럼. 그러나 정말 참된 지혜는 우리가 사실은 나발같이 미련한 자였고 세바와 같이 반역하던 자였다라는 사실을 인정한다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오늘 참된 지혜를 말씀하시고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 저와 여러분이 모두 그 아벨성의 지혜로운 여인이 되기를 원하고 또 그 지혜에 설득당하는 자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 지혜에 설득당하는 것을 하나님께 순종한다라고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지혜에 따르는 것, 우리의 본성대로 내가 칼을 뽑아서 여태까지 놀라운 것은요, 이 요압이 이 설득당하는 사람이 아니었어요. 자기 뜻대로 다 하는 사람이에요. 다윗의 말을 그렇게 안 들어요. 자기 뜻대로 다윗을 사랑하고 충성하고 자기 나라를 다윗의 나라 안에서 막 세우는 사람이에요. 근데 이 사람이 놀랍게도 이 아벨성의 한 지혜로운 여인에게 설득당했다는 놀라운 사실입니다. 오늘 그 놀라운 일이 저와 여러분 안에 풍성하게 경험되어지는 하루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설득당하십시오. 하나님께. 하나님의 지혜에 설득당하시는 그리고 승리하는 하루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이 말씀 붙잡고 하나님의 지혜의 영향